영어가 이제 서서히 쌓여가는 그 시점까지는 픽션을 보나 넌픽션을 보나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삼 점대 중반이 되면 자, 이제부터는 서서히 넌픽션 책을 약간씩 확보를 해서 노출을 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넌픽션을 통해서 조금 그 결이 다른 글의 흐름과 글의 짜임새와 글의 논리와 그 다음에 훨씬 더 풍성한 영어 어휘들, 좀 더 다른 영어 어휘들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또한 과학이라든가 사회나 역사나 다른 넌픽션 분야의 지식들도 깊어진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정말 괜찮은 두 개의 넌픽션 책을 추천을 드릴 텐데요. 오늘은 윌북 주니어 출판사에서 광고를 의뢰해 주셨는데요. 광고이기 이전에 제가 예전부터 매우 매우 많이 활용하고 있고요. 지금 제 센터에서도 아이들이 아주 적극적으로 이미 많이 활용하고 있는 책이에요. 티처스의 조정식 쌤이라든가 이비에스의 간판 스타이신 주혜연 쌤께서 추천을 많이 해주셨죠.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 윌북에서 나온 세계의 역사 이야기 The Story of the World라는 거, Horrible Science라는 거예요. 이 책의 내용을 제가 좀 보여드리면요. 원서에 있었던 그런 그림들이나 이런 레이아웃이 훨씬 더 큼직하고 가독성이 좋아졌네요. 핵심 내용을 품고 있는 그런 문장들을 여기에서 밑줄을 쳐두었더라고요. 그러면 밑줄을 치고 끝나냐? 그게 아닙니다. sentences라고 해서 아이들이 헷갈릴 만한 구문 그리고 좋은 표현들이 들어가 있는 그런 문장들을 따로 정리를 해두었고 왜 헷갈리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을 해두었습니다. 그 단어의 유래나 기원이나 어원 이런 것들을 상세히 설명을 해두었어요. 한 챕터가 끝날 때쯤 여기에 리뷰가 있습니다. 내가 읽은 내용을 간단하게 이렇게 포인트로 요약을 해두었습니다. 이 원서가 있잖아요. 이것을 백 퍼센트 여기에 원문을 다 실어 두었고 아이들이 어려워할 법한 그런 문장들만 골라서 구문과 문장의 구조들을 설명해 주고 있죠. 이 책을 활용하는 방식은 원서가 그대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책을 쭉 즐기는 거예요.